굳이 돈을 내고 라우트 오십삼에 있거나 아니면 뭐 가비아나 이렇게 돈 내고 도메인을 왜 사는 건가요? 이 AWS 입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도메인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도메인을 구매한다는 게 돈이 아까울 수가 있다 보니까 무료로 도메인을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내 도메인 한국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일 먼저 뜨죠? 요걸로 저는 지금 로그인을 해놨어요. 로그인 먼저 하시고요. 회원가입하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구매하시고 싶은 도메인의 주소를 한번 입력해 봅니다. 사람들이 안 쓸만한 걸로 뭔가 도메인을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요 이런 거를 등록할 수 있다라고 뜹니다. 저는 요 주소를 그냥 등록을 한다고 할게요. 이게 무료인 만큼 뒤에가 뭔가 우리가 보지 못했던 그런 도메인 주소죠. 요런 게 이제 뭐 무료의 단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요거를 우리는 등록하겠다고 이렇게 보안코드 입력하시고요. 등록이 완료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면 우린 도메인 관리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여러 도메인이 있어요. 제가 기존에 예전에 많이 발급받았던 도메인이고요. 자, 최근에 이제 아까 방금 발급받은 게 요겁니다. 실제 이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랑 다시 연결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수정 누르셔서요. 수정 눌러서 우리 아이피 또 눌러줍니다. 아이피 눌러주고 여기에 우리 이씨투의 아이피 주소를 적으셔야 돼요. 이씨투 아이피 주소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이씨투 아이피 주소 다시 복사해 오겠습니다. 복사해와서 이쪽에 붙여 넣을게요. 붙여 넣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 보안 코드 입력해 줍니다. 아이피 연결은 A 레코드인 거, 그래서 요, 여기 요쪽 코드에다가 이렇게 적어줬어요. 수정하기 누르겠습니다. 자, 수정이 이제 된 것 같고요. 요거 도메인을 접속했을 때 과연 우리가 이제 아까 연결시켰던 이씨투 instance의 아이피로 연결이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 했죠? 자, 시간이 좀 걸리고 나서 이렇게 접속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른 창 띄워서 해볼게요. 잘 들어가지죠? 이번엔 시간, 이런, 어, 로딩 시간 없이 잘 빨리 들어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도메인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굳이 돈을 내고 라우트 오십삼에 있거나 아니면 뭐 가비아나 이렇게 돈 내고 도메인을 왜 사는 건가요? 이 무료 도메인의 단점은 일단 주소가 조금 이상한 것도 좀 단점이고요. 그리고 도메인 서버 자체가 생각보다 좀 불안정합니다. 그러니까 도메인은 어느 순간에 요청을 보냈는데 이 서버가 막 끊기기도 해요. 그래서 어, 실제 운영하는 서버에서는 무료 도메인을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그 도메인 서버가 문제가 생겨서 서비스가 중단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도메인 구매하는 거는 연습 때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